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 부동산입니다. 네, 이번에 찾아온 곳은요, 나성동에 위치하고 있는 에스알파크 센텀인데요. 네, 이곳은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 층에서 삼 층까지는 어, 상가가 백팔 호실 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어, 에스알파크센텀 바로 이제 옆에는 다정동 어, 하이스트 십이 단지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고요. 세종 정부 청사와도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앞에는 또 제천과 방축천이 만나는 코스여서 산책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비알티 정류장이 또 에스알파크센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나성동 도보 상권이고요. 그리고 뭐 현재는 한방병원 등 상가들이 아주 잘 들어와 있습니다. 어, 뭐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인덕션 등 뭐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전입신고 가능한 귀한 도시형 전세 매물 어, 보러 가겠습니다. 이십구 비타입 육십오 세대로 되어 있는데요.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쪽 한쪽에는 이렇게 신발장 모습이고요. 네, 아래쪽에도 이렇게 또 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아, 서랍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신발장 또 한번 열어볼게요. 네, 저 위쪽에도 네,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신발장 뭐 많이 수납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한쪽으로는 이렇게 또 철제로 어, 신발을 굽이는 거를 좀 거꾸로 이렇게 세워놔도 될까요? 네, 요런 철제들이 또, 어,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싱크대 모습인데요. 여기 전기레인지 옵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세탁기, 그 다음에 싱크대, 개수대의 모습이고요. 또 바로 이제 옆쪽으로 해서, 어, 화장실 들어가 있는데요. 아, 여기도 손기임 방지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 다시 현관 보시면은 신발장 바로 맞은편에는 또 이렇게 전신 거울이 또 상당히 크게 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욕실 모습 한번 볼게요. 네, 욕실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네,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어, 공간이 그래도 꽤, 어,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변기하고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장이 또 길게 또 들어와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 여기는 뭘까요? 네. 아, 칫솔 살균기가 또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콘센트, 어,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 바로 옆에도 거울이, 어우, 천정까지 아주 그냥 길게 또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변기 옆에는 저렇게 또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바닥 청소하기 아주 수월하게 되어 있고요. 네, 들어올 때 현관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쪽 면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어, 설치가 다 되어 있네요. 네, 이쪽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여기는 네, 아, 보시면 여기는 이제 냉장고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네, 냉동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면은 위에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네, 이 아래쪽에, 아, 요거 한번 잡아볼까요? 잡아 당겨 볼게요. 아, 아, 여기에다가 의자 하나 놓으시고, 어, 간단하게 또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노트북 놓고 간단한 작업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제 옆에 또 붙박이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네. 아래는 이렇게 서랍도 되어 있고요. 네, 이쪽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여기는 이런 식으로, 네, 옷을, 어, 잘 걸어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그래서, 어, 혼자 거주하시는 분도, 어, 공간 활용이 많이 잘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 옆에도 보시면은 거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이것도 한번 열릴까요? 아, 네. 아, 이쪽에도 이렇게 옷 개켜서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서랍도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 에스알파크 센텀은 아우, 좋은 것이 이렇게, 어, 전면에 발코니가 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위쪽에 보시면은 네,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요 한쪽에는 이렇게 수전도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발코니가 있다 보니까 난방 효과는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한쪽 편에 이렇게 에어컨 실외기실 들어와 있고요. 아, 저 위에는 또 선반을 또 이렇게 해놨네요. 아, 그래서, 어, 쓸모있게, 어, 요모조모, 어, 설치해놔서, 어, 좋습니다. 공간 활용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천장에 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아우, 천정에서 부-, 나오는 불빛이 아주 예쁘네요. 네, 어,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네, 에스알파크센텀 이십구 비타입 내부 모습입니다. 네, 세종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세종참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십시오.